십 대 남학생들에게 집단 성폭행을 당한 여중생 어머니가 청와대 국민청원에 올린 글입니다. 가해 남학생 여섯 명 가운데 단 한 명만이 구속됐고 극심한 고통에 시달리고 있는 딸과는 달리 오히려 이들은 정상적인 생활을 하고 있다는 내용입니다. 또 피해 사실이 에스엔에스 등에 알려져 딸은 자살 시도까지 했지만 가해자들은 십 대라는 이유로 가벼운 처벌에 그친다는 주장에 십만 명 넘게 청원에 동참했습니다. 가해 남학생 여섯 명 가운데 세 명은 만 십칠 세, 그리고 나머지 세 명은 만 십삼 세입니다. 모두 십구 세 미만이기 때문에 소년법이 우선 적용되는데 특히 십사 세가 안 된 세 명은 형사 미성년자로 분류돼 형벌을 내릴 수 없습니다. 대신 이들을 사회와 격리한 뒤 처벌 대신 교화를 위한 보호 처분을 받게 됩니다. 죄는 있지만 그 죄를 지은 사람이 미숙한 상태여서 죄값을 묻기보단 사회 적응이 우선이라는 법 취지입니다. 이와 유사한 사건이 불거질 때마다 형사 미성년자의 연령을 낮춰야 한다는 게 많은 시민들의 주장이지만 아직 법 개정 논의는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.
피해자의 그 억울한 어, 심정을 충분히 이해하고 또 조속해진 어떤 우리 사회의 그 어떤 그 현상을 그 반영을 해서 어, 형사 미성년자 연령을 낮추자라는 그런 그 청원이.
경찰은 해당 여중생의 피해 사실이 에스엔에스에 유포된 정황을 일부 확인하고 유포자에 대한 추가 수사 여부를 검토하고 있습니다. TBC 박영훈입니다.